안녕하세요. 챔질챔이의 챔입니다. 오늘은 인천국제 낚시 보트 캠핑 페어에 왔는데요. 와, 오늘 이렇게 첫날 왔는데 사람이 굉장히 또 많더라고요. 오늘도 또 열심히 한번 구경해보고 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채미와 함께 그럼 채미와 함께 구경하러 가시죠. 짜잔, 오늘도 역시나
밑걸림 방지래요. 밑걸림 방지.
밑걸림 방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 걸려, 안 걸려요. 장애물을 안 걸려요. 이렇게.
오, 좋네요. 저 맨날
뽑아도 쓰시는 거 간단해. 밑걸림 방지.
밑걸림 엄청 걸리는데.
붕어부터 타이라바 뭐 다 있어요.
붕어도요? 다 되네? 오,
원투낚시 뭐 이렇게 붕어 수초 전용.
붕어도 이렇게. 오, 되게 신기합니다. <laughs> 밑걸림이 안 된대요. 진짜 제 밑걸림으로 낚싯줄을 <laughs> 날린 게 한두 번이 아닌데 좀 신기한 제품입니다.
낚시 불가능한 데서는 쓰세요.
오, 진짜 이게 가능해요?
수초 많은데 이렇게 그 정도가 안 걸려요.
<laughs> 오, 완전 신기합니다. 신기방기.
안 걸려요. 어디든지 타고 넘어가요.
역시나 이제 찌부터 시작해서 이런 민물 오동찌, 바다 엄청 많아요.
바람 보세요.
이제 또 겨울이 다가오잖아요. 겨울에 또 이런 좀 방한이 되게 신경 쓸 것 같아요. 이렇게. 저도 구비해야 되는데 겨울에 또 오들오들 했었는데 이런 것도 사고 싶다. <laughs> 이쪽에는 또 의자인 것 같습니다. 의자들이 진짜 편해야 돼요. 좀 장기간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장시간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편안한 의자가 진짜 꼭 필요합니다. 형광 선글라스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저번부터 캠핑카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laughs> 네, 너무 좋네요. 아, 부럽다. 와, 이거 짱이다. 이거 와보세요, 보세요. 와, 여기 너무 아늑하다. 와, 진짜 너무 아늑합니다. 와, 여기서도 이게 원투 낚시 같은 거 한번 하면서 원투 낚시 이렇게 걸어놓고 또 한 방 좀 잤다가 방울소리 들리면은 낚시 당기고, 와, 너무 최고네요. 진짜 너무 하고 싶다. <laughs> 네, 되게 예쁘다. 오, 너무 예쁘다. 와, 여기 들어가 봐도 돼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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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laughs> 야, 이게 뭐 럭셔리한데? 아, 되게 여기 보시면 과일도 씻고, 이게 과일도 씻고 하는 건가 봐요. 우와, 우와, 이거 되게 럭셔리하다. 요즘 캠핑카 되게 럭셔리하네요.
네,
와, TV도 있어요? 어머머머머머, 어머. <laughs>
누워서 이렇게 등받이 조절도 가능하시고
와, 와. <laughs> 와, 너무 좋다.
다리 올리시면 완전히 일자로 뻗어요.
여기 또 이렇게, 우와, 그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오, 오, 되게, 아늑하고 생각보다 여기가 평평한 그 에어매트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눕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여기가 헉, 이런 소파도 에어로 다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여기는 뭔가 좋습니다. 헉, 엄청 넓어요. 진짜 넓다, 여기는. 대가족이 와도 되겠다. 실제로 물에서 낚시하거나 잠을 자거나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다고 해요. 생각보다 되게 단단하고 되게 부실하지 않아요. 되게 튼튼해 보여요. 너무 요즘 신기한 것들이 많네요. 감사합니다. K 카라반이에요.
<gasps> 와, 최고다. <laughs> 제가 보자마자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사실 제가 또 오토바이를 여행에서 한번 타본 적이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좀 약간 마음속에 로망, 실제로 있진 않고 제 마음속에 로망인데 <gasps> 이렇게 오토바이를 갖고 다니는, 너무 좋다. <laughs> 스쿠터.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와, 따다다다, 우와, 너무 좋다. 여긴 향기도 좋다. <laughs> 요즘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겉도 뽀송하고 이렇게 샤워실도 다 있습니다.
이거 위에가 침대예요.
또 위에가 침대라고 해요. 와, 공간 활용이 정말 잘 돼 있어요. 이쪽에서 또 사람이 두 명 정도 자고 또 여기에서도 또 2명 정도 아이랑도 같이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곳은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이렇게 소박하게 꼭 잠을 자도 되지만 그냥 잠깐 드라이브하러 나와가지고 캠핑 낚시도 하고 이렇게 하기 좋은 것 같아요. 고급스럽게. 여기 약간 해외 같아. <laughs> 와, 너무 귀엽다. 이런 니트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렇게 안 나? 이런 니트 너무 귀여워요. 특별한 캠핑카를 또 소개해드릴게요. 한옥 캠핑카예요. 한옥 캠핑카라니. 역시 우리 것과 함께 이제 캠핑카가 좀 접목한 것 같은데 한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사랑할 것 같은 캠핑카예요. 이렇게 인덕션도 있고 또 TV도 있고 또 여기 냉장고도 있습니다. 또 없을 거 있을 거는 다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이번 박람회에는 캠핑카가 또 유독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캠핑카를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진짜 뭔가, 우와, 생각보다 되게 넓네요. 우와, 이렇게 세면대도 있고요. 여기도 화장실 이렇게 욕실이 있고요.
이거가 뒤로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안 움직이고 던질 때 바늘 잡고 던져도 되고 얘를 잡고 던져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리고 던져서 이제 내릴 때 자 이게 틀어져
와, 이게 뭐예요?
밑걸림 방지구예요.
바닥을 찍잖아요, 얘가.
네, 유튜브 하시나요?
원투낚시. 네.
자, 기본적으로 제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배가 쭉 흘러가면서
이쁘게 생겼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네.
그러다가 배에 걸렸어.
안에 핀 줄에 핀도래하고 맨도래하고 이렇게 세트로 묶여져 있어요.
이 느낌을 알아요. 찔러놓은 것 같아.
자, 이렇게 생겨 있는데 여기다가 기본적으로 추를 이렇게만 달아주면 돼요.
바닥에 걸렸네. 또 떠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추만 이렇게 달아주고요. 이쪽에 맨도래 쪽에다가는 원줄을 이렇게 걸어주게 되고요. 원줄에는 이제 낚싯바늘 위치는 고기 어종에 따라서 낚싯바늘 위치가 달라지고요. 기본으로 낚시를 하러 가면은 즐겁고 행복하려고 가는데 가장 더 짜증나는 게 밑걸림이에요.
그죠. 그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최대한 멀리 날아가게 하는 게 원투 낚시 하는 분들의 꿈인데, <laughs> 자, 비거리 손실이 안 날 수가 없어요.
네.
이런 게 달려 있으면은 비거리 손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모양으로, 예, 종이 비행기 모양으로 날아가는 모양으로 해서 비거리 손실을 최소화시켜 놨고요.
약간 비행기, 종이접기 비행기처럼 됐구나. 네네.
자기가 보통 200m 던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190m, 100m 던지시는 분들은 90m 이 정도까지는 비거리 손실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날아가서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요 자세로 여기 보시다시피 물속에서는 이렇게 살짝 떠요. 요게 물보다 살짝 가볍거든요.
네네. 자, 이쪽에 이제 다이와 매장인가 봐요. 역시 다이와 낚시는 뭐 유명하니까 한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태클 박스가 있고요. 민트 낚시 케이스가 <laughs> 아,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진짜 갖고 싶어요, 이거. <laughs> 너무 예뻐. 노란색도 있네요, 이번에는. 저번에도 있었나? 노란색도 너무 예뻤어요. 아, 이번에 노란색은 처음 나온 거예요? 맞아요. 그때 못 봤던 것 같아서. 이렇게 3칸짜리도 있고 2칸짜리도 있는 것 같아요.
사장님, 이런 건 얼마예요?
이런 게 분명히 집에 있는데 <laughs> 훨씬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아, 또 사고 싶습니다. 와, 예쁘다. 진짜 저는 화이트 낚싯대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우와, 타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완전 돼요?
낚시 해보셨어요?
네.
트롤링 낚시.
네. 잡혔어요? 오, 대물입니다, 대물. 와, 와, 너무 힘들다.
어떻게 되세요?
챔질챔이요.
응?
근데 챔질챔이요. 네, <laughs> 네.
챔질챔이 우리 여성 유튜버님이 필드 캐스팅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아, 바로 도전이에요? 연습 없이?
연습 2번. 예, 연습 내가 한 5번 시켜도 돼요.
연습 두 번? 아, 한번 해볼게요.
내 마음이에요. 하세요. 예. 소질 있어.
와.
소질 있어.
네?
오세요. 1등 상품을 드린다고.
와, 왜요?
하도 열심히 해서.
<laughs> 저 열심히 해서요?
자, 우리 제이스컴퍼니의 모자 한번 써보세요. 잘 어울릴 것 같으네.
와.
아, 여자가 쓰니까 이쁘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루어체가 되어 있는데 여기 카메라가 있어요. 이 카메라를 하면 이쪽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천국제 낚시 보트 캠핑 박람회를 이렇게 투어해 봤는데요. 아, 정말 볼거리도 많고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3일 동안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놀러 오시고, 그럼 챔질챔이도 이만 물러날게요. 안녕.